중요하겠습니다.
한석종 선수가 뒤에서 받쳐줘야 앞쪽에 사리치의 playmaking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예, 자 여기서 패스미스가 나왔습니다.
아유, 미끄러졌어요.
뺏어서 들어가는데요. 짧게 내줬습니다. 박스 안쪽 진입, 그리고 두 명 사이에서 공을 네 일단 막아냈습니다.
네.
네, 강현목 선수가 움직이면서 바로 인터셉트.
오늘 경기의 흐름과 결과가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과연 어떤 좋은 연속성을 어떤 팀이 가져갈 수 있을지요. 오스마르가 튀어나오면서 잘라냈습니다.
야, 오스마르, 네. 박동진이에요.
네, 박동진이 밀어주는 패스, 하지만 불투이스에게 걸렸습니다. 팔로세비치. 지금은 또 수원 삼성의 선수들이 전방 압박 대신에 뒤쪽으로 조금씩 물러나고 있습니다.
아, 오스마르가 이걸 걸리네요.
오스마르의 패스가 들어갔고요.
예.
오른쪽에 뚫립니다.
야,
오른쪽! 오른쪽에서 땅볼 크로스. 자, 서울이 오른쪽에서 조금씩 균열을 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스마르의 클래스를 그대로 어, 뒤쪽에서의 골키퍼나 이런 것도 처리하기 어려운 것이 조금만 여유를 주면 그대로 그대로 압박 들어오게 되니까.
맞아요.
예.
그리고 박동진 선수가 전방에서 워낙에 열심히 뛰니까요. 지금은 또 수원 삼성의 선수들이 전방 압박이 들어갑니다. 살짝 내줬는데요. 예, 오스마르와 팔로세비치 빠져나왔습니다.
아, 이게 탈압박이 되면, 네. 박동진 쪽을 봤어요.
네, 불투이스가 싸워줍니다. 불투이스가 일단 한 차례 막아내서 이 패스가 나상호에게 떨어졌어요.
어, 이거 나상호예요.
나상호가 조금씩 좁혀 들어갑니다. 대각선으로 나상호!
어, 이게 굴절돼서요.
와, 불차 불차! 앞으로 빗나갑니다.
황인범.
자, 양형모의 저 킥이 오히려 나상호 쪽으로 떨어지면서 서울 쪽에 굉장히 좋은 찬스가 주어졌습니다.
네. 잘못 본 것 같아요.
네.
자, 오른발 감아 때리기 위해서 각을 만들었고 굴절됐네요.
예. 반대편의 그 모서리를 향해서 한번 쳐봤는데요. 양형모 선수가 동료들에게 미안함을 표시를 해서 서로에게. 자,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야, 이게 어, 어허.
그리고 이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나상호의 침투. 자, 걷어냈습니다.
아, 기성용 선수의 오늘 플레이가 상당히 좋네요.
네. 이상민에게 기성용 롱패스가 들어갑니다.
아, 기성용 또 롱패스. 예.
네, 기성용 선수가 빅버드를 갈라놨는데요.
야, 기성용 선수가 K리그에서 롱패스 일 위입니다.
예.
그 데이터가 그대로 지금 플레이에 나와주고 있는 거죠.
만큼이나 양팀의 팬들도 자신들의 승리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전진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돌아서면서 네, 넘어지면서 연결이 됐습니다.
야, 이게 나오나요?
왼발 각도 맞고 굴절이 됐는데요.
아,
골라인 나가기 직전에 직전에 예, 전진우 선수 두 명의 구십구 년생 선수들의 맞대결도 예고가 돼 있습니다.
나가지 않았나요? 나...
전진우가 내줬고, 자, 좋은 패스가 들어갔어요.
야, 이거 사이 공간 빠졌어요.
뒷공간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거 기회예요. 일 대 일이에요.
일 대일 기회예요. 일 대일 상황.
일 대 일입니다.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이거를
자, 이걸 넣지를 못하는군요.
황현무!
아, 지금 반대편에 완전히 선수가 비어 있었는데요.
양민 선수 입장에서 정말 큰 걸 잡은 거. 이거 완전 잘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패스가 예, 지금 아래쪽에 류승우가 완전히 프리였거든요.
아, 뭐 물론 일 대일이니까 때릴 수는 있는데 너무 정직했어요.
예.
칩샷으로 넘기는 것도 아니고 반대쪽을 본 것도 아니고.
자, 뒷공간으로 갑니다.
자,
전진우. 전진우가 일단 공 멈춰놓고 박스 안쪽으로 집어넣었어요. 자, 이 찬스에서 골키퍼가 나오면서 잡았습니다.
이걸 또 오스마르 지금 영리한 거 보세요.
예.
무리하지 않고 어깨만 살짝 쪼개 있는 공격진들의 움직임이 조금 적어요.
네. 자, 황인범이 한 차례 탈압박 이후에 대각선 패스를 잘 넣어줬습니다. 이태석이 앞쪽으로 달려 들어가는데요. 나상호의 step over 이후에 돌파 시도입니다. 나상호가 뚫었습니다. 나상호 다시 한번 접고 나상호의 크로스 반대편으로 헤더!
자, 전환했어요. 이번 전환 들어갑니다. 조영욱이에요.
조영욱이 오늘 슈퍼매치의 포문을 엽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자, 조영욱 선수가 이렇게 되면 K리그 올 시즌 세 번째 골인데요.
네.
정말 오래간만에 골인 것이 지난 삼월 십일일 울산전 이후에 다시 한번 K리그에서 골을 만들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조영욱 선수가 아흔일곱 번째 슈퍼매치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지금은 근데 반대쪽에서 나상호 선수가 균열을 내면서 들어왔고 그 볼이 빠져나오면서 좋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자, 여기서 나상호 선수의 돌파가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나상호 선수의 돌파 이전에 황인범 선수의 탈압박에 이은 그 대각선 패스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반대로 풀었고 여기서 전환 드리블 완벽하게 지금은 보고 올리는 pinpoint 크로스가 나왔어요.
네. 네. 자, 올 시즌 첫 번째 슈퍼매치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던 에프씨서울 두 번째 경기 먼저 일 대 영으로 원정에서 앞서 나갑니다.
자, 조영욱 선수. 고광민 선수는 측면에서 수비나 혹은 윙도 가능합니다.
네, 오, 패스가 경고가 됐습니다.
와, 나왔어요.
왼쪽에서 꺾어줬는데요.
아하, cutback.
그러나 오른쪽에서 공을 돌려주고 있는 서울. 윤종규.
기성용 나왔어요.
네, 바깥발로 잘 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기성용 우아한 터치입니다.
아, 예.
두 명의 육 번 선수들끼리의 대결인데요. 예, 기성용 선수가 한석종을 앞에 두고 뭔가 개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볼터치가 길게 형성이 되면서 나갔습니다.
네. 발바닥으로 전환하고.
예, 깃발을 올리는 쪽은 원정팀 에프씨 서울입니다.
자, 서울이 K리그만 놓고 봤을 때 최근 세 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리를 끌어내면서 다시 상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좀 마련했고요.
예.
문제는 수원삼성이 오늘 경기를 홈에서 지면서 바로 이어지는 경기가 전북 현대입니다.